숫자들의 초등학교. 잠이 덜 깬 칠이 어슬렁어슬렁 일 학년 교실로 들어서다 일 학년 선생님께 걸렸다.
너 머리 내리면 모를 줄 알았어? 왜 지각했어?
어, 그게 아니고 저 교실을 잘못...
핑계대지 말고 복도에서 무릎 꿇고 있어!
칠이 복도로 쫓겨나가다가 이를 보게 되었다.
아니, 이잖아. 지각했어?
아니에요. 전 일인데요. 지금 벌 받느라고 고개 숙인 채 무릎 꿇고 있는 거예요.
교실로 돌아가던 칠에게 누군가 소리쳤다.
너 선배를 봤으면 인사를 해야지.
뭐야, 너 칠이지? 앞머리 파마하면 누가 모를 줄 알고?
이 녀석이, 난 오리지널 구다.
얻어터진 칠이 교문을 나서는데 육이 길 한가운데 딱 버티고 서 있는 게 아닌가. 마침 잘됐다 싶은 칠이 냅다 소리쳤다.
뭐야 이건? 선배가 지나가면 길을 비켜야지.
좋은 소리 할 때 저리 돌아서 가라.
어쭈, 선배한테 반항하냐?
그럼 물구나무 서 있는 내가 비켜가리. 너 아까 그 칠이지?
이 점 오는 삼 학년으로 진급을 못한 유급 학생이었다. 그래서 입학 동기지만 선배가 된 삼한테 늘 기죽어 살았다. 그러던 어느 날 이 점 오가 삼을 보고도 모른 채 지나갔다.
야, 아무리 그래도 나 지금 네 선배야. 선배를 보면 인사를 해야지.
야, 나 전 뺐다. 야, 나랑 땅 따먹기 하자. 전 유치원생인데요. 나도 영이야. 멜빵 대신 허리띠를 매깔랑.
그때 팔이 그 앞을 지나갔다.
너도 허리띠 맸니?
어허, 이놈들, 우린 삼이야.
그러니까 애들 앞에서 안고 다니면 안 된다니까.
그 모습을 지켜보던 칠.
아니, 이놈이 학교 왜 이래?
선더보원인 구가 운동장 한쪽 구석에서 십일이라는 덩치를 발견했다.
중학생은 나가주시죠. 여긴 구 학년까지 다니는 초등학교입니다.
선배님, 저희는 일 학년들이에요. 우린 친구 사이라 꼭 붙어 다니거든요.
그 모습을 지켜보던 칠.
으, 진짜 적응 안 된다.
한쪽 구석에서 일들의 다정한 모습을 일과 영이 지켜보고 있었다.
난 늘 혼자야. 그래서 늘 어깨가 축 처져 있지. 그건 고민도 아니에요. 난 내 존재 자체가 무의미한걸요? 오, 벌써 삶의 진리를 터득하다니. 너 유치원생 맞니? 나랑 친구할까? 좋죠. 내가 늘 그림자처럼 붙어있을게요.
일과 영이 꼭 껴안고 한 덩어리가 되자 이제껏 보지 못한 십이라는 큰 숫자가 생겼다. 그러자 구가 고개를 숙이며 이렇게 말했다.
형님!
그 모습을 지켜보던 칠.
나 자퇴할란다.